인사 한번 해주세요. 깜찍이 변호사 노영희.
네, 예쁜 게 죄라면 노영입니다. <laughs> 저한테
맨날 잘난 척 자기가 무슨 뭐 자기는 대본을 거기서 쓴대. 그냥 주제만 주면. 오늘도 한번 해봅시다. 주제 하나 던지고.
아니 주제 주면 바로 쓰니까 그게 왜 잘난 체야 하는 거 하는 거지.
그래, 잘난 체야. 그게 잘난 체요. 잘난 체 정의를 몰라?
아니 잘난 체는 이거야. 자기가 외국에서 십삼 년 살았다면서 영어 한마디도 못하는 게 잘난 체지.
뭐. 음.
자, 오늘 왜 이렇게 또 동독자가 좀 저조하네요,
예.
그러니까.
여러분들. 예. 요즘 좀 다들 피곤하셔서 그러신 것 같은데
음.
음.
어, 어쨌든 이제 알아서 빨리 들어오시기 바라고요.
알아서 들어오시. 안 들어 없는 분들한테 알아서 들어오래.
내가 저기 쉽게 소개를 안 해 대신. 그러니까 정확히 이 사람에 대해 알고 양쪽을 다 안 다음에 둘이 맞을 것 같을 때 소개해주거든.
어, 그래요.
그래서 거의 헤어짐이 없지.
음.
내가 소개해주면.
이런 건 이런 건 좀 잘난 척 아니에요?
문제 없는 거는
이게 왜 잘난 체야? 사실을 얘기하는 건데 이 사람은 진실을 고백하는 건데.
그 남들은 잘난 척이라고 생각해.
엄마 씨, 네가 잘난 게 없으니까.
그래.
최진봉 잘난 거 하나 있다.
뭐.
매번 지각해도 욕 안 하면 더 먹는 거.